이거 모르는 거 아니에요? 얘가 뭘 의미하는지? 이게 이걸 만족시킨다는 게 뭔지 모르죠, 지금.
그 곱셈공식 변형인 거 아니에요?
그래요. 그러면 아니 정다현 이거 맞았어요?
알았어.
이게 뭘 의미하는 거야 이게?
곱셈공식.
그러니까 거기서 뭘 의미하냐고. 아 또 뻥치지 마 빨리. 이거 얘가 주는 게 뭐예요? 말 때문에!
곱셈공식을 풀었는데요.
어?
곱셈공식 그거 세서 풀었는데요.
곱셈 공식 세서 푼다고?
네. 해서 풀었다고. 다른
그러니까 곱셈 하면 얘가 뭘 주는 거냐고 얘가. 이게 주는 게 뭐냐고. 말씀 알아야지. 빨리 보게 들어가 빨리.
어제 풀어서 어제 풀어가지고.
어? 아 어제 풀었어도 알아야지! 얘들아 니네 이걸 넘겨오면요 x3제곱 더하기 y3제곱 더하기 3제곱 빼기 3xyz가 이게 빵이거든요. 그쵸? 근데 세 양수라 그랬지. 그럼 여기에 요 사이에 들어와야 되는 그 곱셈 공식을 빨리 읊어볼래요 빨리? 시작! 이해 시작! 나한테 그래 씨, 그 표정이 지금. <laughs> 빨리! 효은 시작! 지호 시작! 니네 지금 곱셈 공식하고 공통수학 원에서 2차 함수 알아야 돼요. 그거 모르면은 미적분 가서 미분 활용 못해. 내가 크린 시간에 줄게요. 곱셈 공식도 외우자잉. 여기 뭐가 들어가냐면 여기에 빨리 이거 잘 써놔. 그러니까 니네 그 공통수학 원을 돌아가서 하긴 어려우니까 나올 때마다 머릿속에 챙겨두는 거예요, 이런 걸. 그래서 다음에는 나올 땐 알아 맞추는 게 늘어가는 거라고. 맞아? 그러니까는 지금 그 공통수학 다시 가서 공부하기 힘들죠? 그러니까 나왔을 때 가져가라고. 요거거든요.
쌤,
왜요?
저 마지막 거 아니지 않아요?
천재인데. 맞아요? 그래 안 그래? 그래 안 그래? 아니 이거 외우라 빨리. 나 봐봐. 근데 다 양수라며. 그러면 얘는 절대 0 될 수가 없어요. 요게 빵이거든요. 그럼 또 먼 기억 속에 이것도 봐. 또 먼 기억 속에 어떤 게 있냐면 제 곱셈공식 모르면 안 된다고. 그러면 지금 여기서 봐봐. 얘가 빵인 거지. 우리 민주는 시우 잘 관리해라. 잘 보고 있는지.
보고 있어요.
잘 이게 빵 되는 거지. 그죠? 그러면은 우리가 또 뭘 <laughs> 알아야 되냐면 얘가 뭐죠? 얘가? 어? 이거 많이 봤는데 2분의 1 나오는 거 있네. 2분의 1 나오는 거. 요게 x 빼기 y 제곱 이런 거 다 나올 때마다 저거 따로 노트나 그 수첩 하나 만들어 갖고 나올 때마다 몰랐으면 따로 적어놓고 외워. 그 잠 안 올 때마다 잠 자라 그러면 그게 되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제곱, 제곱, 제곱이 빵이죠. 그럼 또 얘가 주는 게 뭐예요? 결론은 얘 빵이고 얘 빵이고 얘 빵이니 결론이 뭐냐면 당연히 빨리 들어가 빨리. 결론 뭐라? 결론은? 결론은 x랑 y랑 z 다 같다. 이게 결론이야 이게. 어? 지금 이게 결론이라고. 그래서 다음부터 요 놈이 나오면 바로 뭐로 간다고? 바로 x하고 y랑 z 똑같다. 이거는 지금 거의 암상 이건. 돼요? 요 사이에 있는 거 처음 보는, 아니 오랜만에 본 아이면 그 머릿속에 넣어두고 이것도 외우세요. 네.
네.
네. 그럼 됐어요. 그럼 얼마 하시는지 보여줄까? 그러면은 결론이 요 놈이죠. 그러면은 다 똑같다며. 그럼 문제에서 이것만 알면 <laughs> 뭐가 되냐면 이거 빵, 빵, 빵 아니에요? 어? 다 같으니까? 로그 2에 2, 이거 1, 2에 4, 2, 2에 8, 3 답이야 이게. 맞아? 당연히 이거 바로 말 못해서 모르는 거야 이거. 얘 적어놔. 이런 거 수첩에다 적어. 그러니까는 그 노트 있으면요 찾기 편한 맨 뒤나 맨 앞이나 그런 데에다 적어놔. 다음에 딱 보고 외울 수 있게. 네?
네.